음악가들 중에서도 멀리 고향을 떠나 멀리 다른 지역으로 유학을 가고 아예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버린 경우도 있어요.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헨델입니다. 헨델은 1685년 바흐와 같은 해에 태어났는데 지금은 우리가 바흐를 헨델보다 더 유명한 음악가로 기억하고 있지만 당시에는 헨델이 훨씬 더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바흐는 자기가 태어난 지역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과거에 그 독일이 동독과 서독으로 나뉘어져 있었잖아요. 구동독 지역을 한 번도 벗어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헨델은 완전히 다릅니다. 헨델은 작센에서 태어나서 베네치아로 유학을 가서 베네치아와 피렌체에서 오페라를 공부하고 이때 베네치아에서 비발디를 만나서 친교를 나누기도 했다고 해요. 그리고 1710년에 하노버 궁정의 궁정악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노버에 정착하는가 했지만 헨델은 1711년에 자신의 오페라 리날도 공연을 위해서 런던에 초청을 받았어요. 그리고 런던의 공연 수준이나 또 공연을 보러 오는 관객들이 훨씬 더 많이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노버로 돌아가지 않고 아예 이 영국에 정착해버립니다. 그리고 1712년에는 아예 영국 국적을 따요. 그래서 그의 이름은 게오르그 프리드리히 헨델에서 영국식으로 조지 프레데릭 헨델로 바뀝니다. 헨델은 런던에서 궁정음악가로도 활동하고 그리고 많은 오페라와 오라토리오를 작곡하면서 뛰어난 영국 음악가로 대접을 받습니다. 지금 런던 메이페어에 있는 이렇게 헨델이 살았던 집이 그의 기념관이 되어 있는데 이 메이페어가 런던의 중심가거든요. 이 중심가에 집이 있었던 이유는 궁정음악가였기 때문에 버킹엄 궁정에서 자신을 부르면 언제든지 빨리 달려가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헨델은 처음에는 이탈리아 오페라를 중점적으로 작곡을 했지만 이 오페라의 유행이 런던에서 조금 시들하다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발빠르게 자신의 어떤 주 종목을 오페라에서 오라토리오로 바꿉니다. 오페라는 일단 이탈리아어 가사에 작곡이 되고 그리고 또 오케스트라가 필요하고 오케스트라와 지휘자가 필요하고 주역 가수들이 연기를 하면서 공연을 하기 때문에 의상과 무대 장치도 필요하고 또 연습도 여러 번 해야 하고 연출도 필요하고 이렇게 해서 돈이 많이 드는 장르였습니다. 반면 가사가 이탈리아어니까 관객들이 그 가사를 알아듣는 데는 한계가 있죠. 이것이 런던에서 이탈리아 오페라의 유행이 시들해지게 된 이유인데요. 오라토리오는 반면 영어로 된 성경의 내용을 가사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오페라와 똑같이 주역 가수, 합창단, 오케스트라가 필요하지만 오라토리오는 연기를 하지 않고 독창과 합창이 번갈아 나오는 방식으로 연주됩니다. 이 오라토리오를 헨델이 영국에서 정착시키게 돼요. 헨델이 작곡한 여러 오라토리오 중에서 가장 인기를 얻은 작품이 바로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는 할렐루야가 들어있는 메시아입니다. 메시아가 1742년 더블린에서 초연될 때 너무 많은 군중이 몰려들어서 한 사람이라도 더 극장에 입장시키기 위해서 남자는 칼을 차지 못하고 그리고 여자는 부풀린 드레스를 입을 수 없다라는 규정이 생길 정도였다고 합니다. 헨델은 1759년에 행복한 삶을 살다가 런던에서 사망하는데, 런던 웨스트민스터 사원 내에 시인의 코너라고 해서 영국의 유명한 위인들, 특히 문인이나 예술가들의 무덤이 모여있는 그런 구역이 있습니다. 그 시인의 코너에 있는 헨델의 동상의 사이즈가 지금 보고 계신 이 동상인데, 이 동상의 사이즈가 얼마만한가 하면 셰익스피어의 동상 사이즈와 비슷해요. 그렇다면은 영국인들에게 헨델은 거의 셰익스피어에 버금가는 그런 위대한 예술가라는 의미가 되죠. 지금 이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있는 헨델의 동상은 메시아의 악보를 들고 있습니다.